안녕하세요. 쥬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름 이제 다육이를 키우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비밀이라고 생각되는 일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싶어서 아이들 몇 아이를 데리고 나왔답니다. 여러 고수분들이 다 잘 아셔가지고 쥬다육 저런 거 가지고 나와가지고 얘기하노 이래 말씀하시겠지만 또 처음 앉아 다육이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이런 얘기도 재미있는 얘기가 될까 싶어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제가 주로 이제 키핑동하고 집 아파트 베란다에서 아이들을 키우는데요. 키핑동에서는 주로 이제 발색을 하거나 묵은둥이들 같은 아이들, 그런 아이들, 색감을 좀 많이 내고 싶은 아이들, 색을 내서 구경하고 싶은 아이들은 키핑동에서 키우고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에서는 주로 이제 금 아이들이라든지 안 그러면 제가 삽목이나 번식하고 싶은 아이들, 그리고 또 하울시아 같은 아이들은 유리창으로 비치는 이제 빛에서 잘 성장하기 때문에 하울시아 같은 아이들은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수 아이들도 베란다에서 키우는 게 제가 해보니까 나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다 집에 베란다에서 키우고, 두들레아 같은 아이들도 일부는 베란다에서 제가 이제 키우면서 이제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제가 이제 주로 이제 다육이 키우는 즐거움은 어떤 곳에서 찾노 하면 주로 이제 번식하는 즐거움에서 많이 찾습니다. 이제 대부분 제가 이제 금 아이들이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 아이들을 번식해서 또 요번에도 나눔도 했지만은 이렇게 나눔하고 하는 즐거움도 엄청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아이들을 제가 또 궁금증이 많아가 가만 놔두지 않고 자꾸 일을 벌십니다. 그래가지고 번식을 자꾸 시키는데요. 모든 아이들 번식시키려고 하면 막 끝이 없어가 키핑동 아이들은 제가 번식은 안 시키고 그냥 아름다움만 보도록 이렇게 하고, 이제 금 아이들은 귀하고 하니까 번식을 시켜서 여러분 댁으로도 보내드리고 하려고 해서 번식을 시키는데요. 번식을 시키면서 제가 이제 느꼈는 이제 하나의 비밀이라고는 하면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싶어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스노우 제이드금입니다. 스노우 제이드금을 제가 또 가만 놔두지 않고 이렇게 목대가 두 개의 아이가 있었는데 두 개의 아이 중에서 여기 이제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아이를 제가 삽목을 했거든요. 삽목을 해가 다른 곳으로 앉아 심었습니다. 심고 나니까 요 밑에 자구가 두 개의 자구가 발생했는데 금의 유전자를 가지는 아이는 쉽게 얘기해서 정상적인 유전자에서 돌연변이, 변이가 생겼는 것을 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금의 앉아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색감에 변이가 오는 거죠. 일반적으로 색감이 항상 균일한 색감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보세요. 하나의 아기를 삽목했는데도 이쪽과 이쪽이 색상이 변화가 있죠. 다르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정상적인 아이로 태어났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완전히 금색을 발현했는, 지금은 색감은 아이보리입니다만은 이런 걸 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변화가 생겼는 아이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아이도 이렇게 다르게 태어나는 것도 신기한 일이지만 여기 보시면 또 자구가 요 잎에서도 자구가 이렇게 발생되는 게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도 또 자구가 이렇게 발생되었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또 비밀이 있습니다. 다육이는 이제 다육식물이라 하는 거는 이 줄기와 잎과 줄기, 뿌리에 다 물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 잎에서도 물을 저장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요 아이들은 지금 줄기에 있는 영양분을 먹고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요 아이 둘은. 그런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잎 끝에 딱 이렇게 붙어 있죠. 이런 아이들은 지금 한마디로 말해가지고 어디에서 영양분을 지금 가장 근접하게 빨아들이고 있나 하면 요 잎에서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요 엄마 잎에서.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엄마 잎에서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아이가 자구가 발생하면 이게 모주 잎에서 영양분을 빨아들인다 이걸 아시고 이 모주 잎을 떼지 마시고 그냥 두세요. 이제 이 영양분이 이 아가한테 다 가고 나면 이 아이가 저절로 자연적으로 이렇게 이것처럼 이렇게 하엽이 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거를 아시고 이거 특히 창아이가 그렇습니다. 매혹의 창아이가 이제 자구가 발생하면 밑에 이제 모주 잎에서 이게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모주 잎이 하늘하늘 흐늘흐늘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은 이게 뭐 무름병인가 이래 생각해가 뚝 띄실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아이들은 전부 다 이 영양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제 물러지는 거예요. 결국 끝에는 이제 그게 다 하엽이 지거든요. 그리고 또 사람에 따라서 이거 수형을 만들기 위해서 뭐 아기 자구를 떼어버리는 분도 있어요. 창을 키우시는 분은. 그거는 이제 사람의 기호에 따라서 다르고, 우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자구를, 아기 자구를 살리는 것은 요 모주 잎에서 살리기 때문에 모주 잎은 떼지 말고 그냥 이제 키우셔야 이 아가 자구가 잘 성장한다 하는 거를 아시면 좋다 싶어서 또 말씀드리고요. 다육이를 키우면 참 신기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랍니다. 제가 이걸 아침마다 나가서 쳐다보면 정말 생명의 신비로움을 느끼는데요. 요 홍미임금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시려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홍미임금 같은 경우도 제가 무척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사랑하는 데는 또 이유가 있답니다. 이 아이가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앉아 엄마는 한 몸으로 되었는데 자구는 이렇게 두 개의 자구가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마디로 말해가 사람으로 치면 형제 자매 첫째 둘째죠. 그런데 첫째 아이 야는 정상적인 아이로 태어났고 두 번째 아이는 전혀 광합성 작용을 할 수 없을 만큼 하나의 그 색감도 없이 그냥 금으로만 발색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첫째 아이는 이거 분리해서 떼어놓으면 잘 살아가요. 그런데 이 두 번째 아이, 둘째 아이, 이 금색으로만 발색되는 요 아이는 지 혼자 이렇게 분리해서 똑 떼어놓으면 얘는 며칠 못 가서 죽어버리거든요. 왜냐하면 광합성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지금 현재는 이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얘한테 싹 전달해 주는 거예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요게 형제 자매인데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얘가 약한 것을 알고 얘가 지가 광합성 작용을 해가 얘한테 싹싹싹싹 주는 거예요. 그래가 얘도 아무 무리 없이 지금 잘 살아가고 있답니다. 이보세요. 잘 살아가고 있죠? 귀엽죠? 그래가 제가 이런 아이들을 보면 신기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고 어쩌면 요렇게 사람이나 동물이나 식물이나 살아가는 이치가 이렇게 여보세요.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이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혼자 지 혼자 독불장군 같이 안 가고 지가 광합성 작용을 해가 얘를 이끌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 요래 같이 이끌어 가니까 야도 잃지 않고 야하고 같이 요래 붙어가 기티에 붙어가 요래 보세요. 같이 요래 살아가는 거 안 보세요. 사랑스럽죠? 그래가 이 아이를 제가 무척 좋아하는 이유가 이제 그래서 이 홍미임금을 무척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이래 같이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좋아가지고 이제 크게 성장시켜도 이 아이도 계속 크게 성장합니다. 요 아이의 광합성 작용으로 계속 에너지를 전달받기 때문에 아무 살아가는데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참 이 다육이의 비밀이라 하는 게 신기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모주잎은 자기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용을 쓰고, 또 이렇게 약한 아이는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이런 이제 아이도 있고, 또 이 방울복랑금에 대해서 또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울복랑금에서 요 아이하고 요 아이 두 아이는 같은 시기에 들였습니다. 같은 시기에 들였는데 요 아이는 이제 제가 그냥 자연적으로 커가는 아이를 보기 위해서 그냥 이거는 가만 놔뒀더니 여기 지금 아기 자구가 여기 하나 생겼네요. 보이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성장해 가고 있고요. 또 요 아이는 요 아이와 똑같은 아이였는데 제가 또 궁금증이 많은 사람이고 해가 원래는 이런 아이들이 크고 나면 이렇게 아기 자구가 생겼을 때 주로 번식과 삽목을 합니다. 다 그렇게 해서 이제 분리시켜서 이렇게 아기 자구를 봤는데요. 저는 또 이 아이가 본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궁금함이 발동이 돼서 이렇게 아기 자구를 발생시키지 않았을 때 제가 여기를 또 삽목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렇게 삽목을 했을 때 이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어느 만큼 이제 이 본능이 나타나는지 궁금해서 이제 이거를 위에를 삽목해 봤더니 삽목을 해가 여기 이제 자리를 내렸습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위에 머리가. 그런데 이제 여기 삽목을 하고 난 뒤에 이 아이가 변화된 모습을 한번 보세요. 요게 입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하나의 몸으로 해가 분리될 수 있는 앉아 개체거든요. 그런데 여기도 지금 분리될 수 있는 개체가 나왔고, 요 사이 중간에도 나왔고, 또 요 밑에도 또 나왔고, 요쪽 뒤에도 또 나왔고, 지금 한 다섯, 여섯 개는 뭐, 네, 다섯 개 정도는 제가 보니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 아이가 제가 위기를 한번 줬잖아요. 그죠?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한테 여기에다가, 이제, 머리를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윗머리를 내려버리니까, 요 밑에 잎만 앉아, 이것은 모주의 잎이거든요. 모주의 잎만, 그때 두 개인가 그렇게 남았었을 거예요. 두 개만 놔두고 제가 이제 내렸을 거예요. 내려놨더니 이 모주의 잎하고 줄기를 통해서 영양분을 빨아당겨 가지고 이 살아가는 모습이 한번 보세요. 번식을 막 무진장시키는 거죠. 왜냐하면 내 생명이 끝날 것 같은 위기에 처했을 때, 이제 그때 다육이들도 사람도 자기가 위기에 처했을 때는 방어하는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동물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기를 괴롭히거나 뭐 힘들게 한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 물든지 이렇게 반응하지 않습니까? 사람도 가만히 있는데 건드리면 뭐 좀 화내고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이 이 식물도 제가 여기에다가 자극을 한번 줘놨더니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렇게 아기 자구가 태어났을 때 보이실란가 잘 모르겠다. 아기 자구가 태어났을 때 요 아이를 분리를 다 합니다. 이제 다육이 분리하는 방식은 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아기가 어느 만큼 이제 본능에 이제 반응을 하는지 알고 싶어서 여기 위쪽을 이렇게 삽목을 내려버렸더니 이렇게 아기 자구들이 5개나 되는 자구에 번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것을 보고 참 신기하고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아이는 나중에 크면은 또 하나의 개체로 하나의 개체로 한 5 아이를 또 뿌리 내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조금 아직까지 줄기에서 영양분을 받아가지고 더 많이 성장시켜 가지고 자리 내려도 뭐 늦지 않으니까 지금 그냥 제가 놔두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번식을 시킨답니다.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큰 수형을 만들어서 전체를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키우는 즐거움을 또 가지려고 이렇게 놔뒀는가 하면은, 요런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번식의 즐거움을 또 이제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놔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육생활이라 하는 것이 즐거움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빛을 발하는 때는 정말 다육이가 꽃보다 아름답다고 이렇게 다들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제 그 보는 이제 즐거움도 너무너무 크지만 아름다움을 이 보세요. 끝 색깔이 아름다움 한번 보세요. 얼마나 예쁩니까? 그리고 요 아름다움을 보는 즐거움도 크지만 이렇게 이제 저처럼 이렇게 번식을 시켜서 하는 즐거움도 너무너무 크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래 번식시켰는 아이들은 제가 이제 이 뭐 잎이 하나 띄면은 또 번식이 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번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소소하게 나눔도 하는 즐거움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요. 뭐 이런 아이들도 나중에 또 많이 커서 번식을 많이 잘하면, 지금 이 아이는 따로 분리돼서 키울 수 없어서 그렇게는 못하지만 또 이런 아이들도 번식이 잘 되고 하면 또 여러분들한테 제가 번식을 해서 또 나눔도 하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제 즐거움을 여러 가지를 한번 누려보시고 또 다육이의 신비로움도 한번 또 한번 감상해 보시라고, 이 말이 될지 안 될지 모르는 얘기를 쥬다육이 오늘 또 얘기 한번 했습니다. 그냥 저 나름대로는 다육이가 이 보는 것이 너무 신기해 가지고 쳐다보고 있으면 신기해서 저 혼자 보려니까 또 아까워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오셔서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